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테스트 서버에 어, 또 뭐 대규모? 라고 하면 대규모 캐릭터 밸런스 패치가 떴습니다. 자, 그래서 묘직이 뭐가 버프됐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땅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잠행 상태가 되는데, 이게 우측 하단에 보게 되면 여기 삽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죠. 이거를 눌러주게 되면은 요렇게 <laughs> 스킬 사용하게 되면은 넉백을 시킵니다. 근데 이 소모되는 양이 좀 크죠? 엄청 많이 다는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완전 끝자락에서 쓰다가 진짜 일 퍼센트 골동품 상인이랑 똑같아. 일 퍼센트 남기고 쳐도 똑같다. 쓰긴 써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 지역 대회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묘직이로 삽 커버하는 장면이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삽으로 대신 맞아준던가 이런 게 있었는데, 좀 확정적으로 이렇게 밀쳐가지고 넉백 시켜가지고 어, 감시자 한 턴 벌어주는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괜찮네요. 오, 크랙 플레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줄어든다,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골상처럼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게이지 남았을 때 나오게 되면은 뻥! 이렇게 쓸 수 있다. 넉백 게이지는 한 요 정도? 이 정도 거리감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삽 쿨 타임이 원래 이십 초였는데 십삼 초로 칠 초가, 와, 묘직이 했던 분들은 진짜 복귀 하시겠는데요? 이 정도면은? 자, 첫 번째 묘직이의 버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은 교수입니다. 이 교수 같은 경우는 어떤 게 변했냐면요, 에이아이 끄고 텔포 해서 보게 되면은 얘가 비늘로 이제 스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은둔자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스턴기 있는 애들, 그거를, 어, 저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비늘로. 음. 그리고 비늘로 평타 막을 시 비늘 쿨 타임이 오 초 정도 줄어든다고는 하는데, 써보고 이렇게 사십사 초, 사십오 초였죠? 육십오 초. 아, 그니까 못 막을 때는 사십 몇 초인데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비늘 사용해가지고 막게 되면은 칠십 초였는데 육십오 초로 오 초 동안, 오 초가 좀 쿨타임이 줄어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비늘로 막는 걸 성공했을 시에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대하처럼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스트에 이제 아는 친구가 있었으면 실험을 해봤을 텐데 은둔자 같은 거 막 대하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싹 해가지고 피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교수 비늘로 이제 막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 나중에 한번 나오면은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턴 같은 강력한 제어 효과에 저항을 할 수 있다고 어, 버프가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 캐릭터. 자, 다음은 포워드인데요. 얘는 뭐 버프를 받았습니다. 받기는 했는데 어떤 게 버프 당했냐, 해독 디버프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됐습니다. 아, 이거 사실 엄청 잘하는 상위권 유저들한테는 버프라고 보여질 수 있는데 어, 승률 사십 퍼센트 이상만 쓸 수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 이하는 버프 당했다고 해도 사용하지 않길 바라며, 자, 다음 캐릭터 만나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기자입니다. 기자 같은 경우는 이제 환영이, 어, 사라질 때 충돌 부피가 사라졌다고 하고요. 얘가 이제 그리고 이게 좀 판정이 좋아졌다고 하는 것 같아요. 감시자가 판자 근처에 있으면은, 어, 좀 지정된 위치에 그 판자 근처까지 안 와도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에이아이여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미리 그냥 선판자를 해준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버프가 될 수도 있고 너프가 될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서 있잖아요. 이 근처까지 안 가면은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근처만 오더라도 내린다 뭐 이런 거 같은데, 한번 이 근처에 가볼까? 음... 조금 범위가 넓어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 선지자가 너프가 됐습니다. 얘가 원래는 부엉이를 써가지고 막아줘야 이제 좀 창틀 판자가 느려졌었잖아요. 근데 막지 않아도 이제 그냥 부엉이 사용만 해도 공격을 막지 못해도 방어를 못해줘도 선지자 판자 창틀이 상호작용이 십 퍼센트, 해독 속도 오 퍼센트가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어씨, 깜짝이야. 그래서 최대 삼, 삼 회 증첩인데, 그렇게 되면은 판자 창틀 부엉이 세 개 뭐 평타를 못 막아주더라도 삼십 퍼센트 느려지고 해독 속도도 십오 퍼센트 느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개 슬프죠? 그냥 이렇게 뭐, 못 막아줬잖아 평타. 바로 생겼지 위에 디버프. 와, 선지자 창틀과 판자 모션이 십 퍼센트, 그리고 해독 속도 오 퍼센트 감소. 극혐. 자, 여기서 한 번 더 주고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와, 그리고 돌아와. 와, 이거 나한테 써도네. 창틀 판자 모션 삼십 퍼센트, 해독 속도 십오 퍼센트 감소. 어, 음, 네. 자, 샤먼은 또 너프를 당했습니다. 뭐 여러가지 뭐 근, 뭐 어려운 내용은 없고요. 기절 시간이 최소 이 초에서 일 점 칠 초, 영 점 삼 초 짧아졌고, 최대 그 거리에 비례해가지고 기절 시간이 늘어났잖아요. 그게 원래는 최대 삼 점 이오 초였는데 삼 점 일 초, 그러니까 영 점 일오 초 어, 좀 짧아졌다, 빨리 풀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샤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 점 삼 초, 영 점 일오 초가 사실 레이싱 게임에서는 영 점 영일 단위, 영 점 영영영일 단위도 중요한데, 이 오인격에서도 그만큼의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 차이가 있을지는 이제 샤먼 장인 유저들만 아시겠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다음은 안토니오입니다. 얘가 뭐 버프된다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었잖아요, 예전에. 근데 버프가 됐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버프가 됐냐면요, 판자 시간이, 판자 파괴하는 그 부시는 시간이 영 점 이오 초 빨라졌고요. 두 번째 음표를 이제 설치하고 풀존재 사용할 때 있잖아요. 이 속도가 빨라졌고, 와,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풀존재 파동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는데 이 개빠른데요? 에? 야, 이거 피할 수 있냐? 뭐 예를 들어서 가-, 생존자가 이렇게 판자 쪽으로 이쪽 들어가고 있어. 딱딱 맞고 풀존재 갈겨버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많이 빠르다. 옛날에는 좀 많이 느리긴 해가지고 이렇게 싹 써가지고 피하고 범위 억까당해서 맞고 막 이랬었는데, 어... 그리고 이게 풀존재 사용했을 때 전율의 현악이 처음 생성된 위치에 데미지 일 회를 더 입힌다고는 하는데, 이게 가는 위치에 따라서 데미지를 더 입힌다는 건가? 잠깐만, 실험 좀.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서 한 대 맞고 저 앞쪽으로 가서 또 한 대 맞는다 뭐 이런 건가? 그런 건 아니겠죠? 시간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안토니오 유저가 아니라 가지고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네요.
이게 감시자 입장에서 보면은 느리긴 하다. 버프가 됐는데. 근데 생존자 입장에서는 좀 빨라진 게 체감이 확실히 되긴 하네. 레이저 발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자, 다음은 나이아스가 조금 버프가 됐습니다. 이게 나이아스 유저분들한테는 좀 유의미한 버프가 될 수도 있는데 평타 판정이 지속시간이 조금 늘어났대요. 이게 끝딜이 늘어났다는 것 같은데? 음... 느껴지시나요? <laughs> 감시자 유저분들? 음, 뭐 맞춰치기 할 때 얘가 내지르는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좀 빨리 그 이쑤시개처럼 쇼쇼 할 때가 있었었는데 그거를 좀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좀 후딜이 늘어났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판정 시간이, 판정 지속 시간이 소폭 증가했다고 하니까요. 자, 다음! 자, 다음은 오페라 가수입니다. 사실 오페라 가수는 여러분들 저희는 익숙한 맛이었잖아요. 그쵸? 옛날에 이제 거미 강점기 때도 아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림자 도약이 이 도약 속도가 십이 퍼센트가 이 너프를 먹었다는데 왜 똑같은 것 같지 나는? 제가 감시자 유저가 아니라서 아마 잘하시는 분들은 이게 체감이 되실 것 같은데 어, 너프 된 거죠? 십이 퍼센트 도약 속도가 감소했다고는 하-, 합니다. 이게 풀존재 그게 그건가? 한번 일단은 다 해볼까? 음, 풀존재가 조금 그런 것 같기도. 그리고 이 회상이 쿨타임이 이십 초에서 이십사 초로 사 초 늘어났다고 합니다. 다음! 은둔자입니다. 은둔자가 너프가 됐는데 얘는 뭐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해독기 그 해독 진도가 유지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로 좀 너프가 됐고 해독 진도 손실률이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감소돼가지고 지금도 은둔자 유저들 좀 힘든데 조금 더, 어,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판입니다. 얘는 너프를 당했다는데 이제 영존재 일존재일 때 원한의 힘 회복 속도가 초당 이에서 일 점 오로 좀 영 점 이가 감소가 됐고, 풀존재일 때는 이 점 사에서 이 점 삼, 뭐 그렇게까지 막 엄청 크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긴 해요. 근데 애, 애초에 얘를 좀 많이 못 만났어. 감시자 유저들이 얘를 좀 밴드해가지고 많이 못 사용해가지고 대회에 나올지도 좀 모르겠네요. 그리고 광기 의자, 의자 근처에 세운 케이지 같은 경우는 금방, 어, 좀 사라지게 너프가 됐다고 합니다. 다음! 마지막 너프 소식은 아이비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아이비가 이, 이 태고의 얼굴 있잖아요. 이 하악질. 이게 이 쿨 타임이 십오 초에서 이십 초로 오 초가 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첫사냥이 매우 중요한 캐릭터인데 후반이 너무 세다 보니까 첫사냥에 좀 힘을, 어, 떨어뜨린 것 같고요. 생존자가 앉아있는 광기 의자 이십사에서 원래 이십사 미터였는데 삼십이 미터에서는 침식도가 영 점 칠 배로, 어, 느리게 찼는데 영 점 오 배 느리게 차게 되었고요. 기생한, 어, 이 향수 반응 뭐야? 기생한 이스인으로 이제 이종족 본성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기생된 생존자가 은신하면은 바로 기생 종료되도록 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동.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생존자 핑 쿨 타임이 오 초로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 미친놈들 이거 저구마 여스마 이거 오 초마다 지랄을 할 것 같은데 이거 핑 차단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은 게임 조용히 하는 사람들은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싸대기가 마렵기 때문에 이 말 많은 새끼들이 꼭 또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 핑 차단 기능도 좀, 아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우측 상단에 초상화를 누르면은 그 새끼 핑은 좀 안 보이게 뭐 이런 패치를 좀 해주면서 만들면 모르겠는데 참 갈 길이 멉니다. 랭킹전 시스템도 그냥 랭킹전 해야 될 이유를 하나도 모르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더 충격적인 소식, 랭킹전에 돌아올 수 없는 숲, 돌숲 비빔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퍼킹!